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상의 사이를 잇는 선한 사회적 가치, SPC 사회성과인센티브 10주년 3650일의 꽃이 피다에 오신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파라스타 엔터테인먼트의 대표 차혜리라고 하고요. 오늘은 지난 10년 동안 노력한 SPC 참여 기업들의 노고를 칭찬하고 덕담을 나누는 잔칫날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아주 귀한 분들이 와주셨는데요. 한 분씩 회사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희는 코끼리 공장이라고 하는 회사입니다. 저희는 한 5천여 개 정도 되는 아동복지기관들에게서 버려지는 폐 장난감을 수거해서 수리소독해서 취약 아동들에게 나눠주고 있습니다. 나눌 수 없는 장난감은 저희가 분해해서 재생 소재로 뽑고 다시 아이들에게 필요한 제품을 만드는 일을 하는 회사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돌봄드림 대표 김지훈이라고 합니다. 저희 돌봄드림은 이제 인간의 부정적인 감정을 해결하기 위한 다양한 솔루션을 개발하는 멘탈 헬스케어 스타트업인데요. 지금 대표적으로 만들고 있는 건 심리적인 안정감을 주는 조끼를 만들고 있습니다. 나중에 체험해 보실 수 있으니까 그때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소소한 소통의 대표 백정연이라고 하고요. 저희 소소한 소통은 발달장애인 등 정보약자가 보는 어려운 정보를 쉬운 정보로 바꾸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루미르 대표 박재환입니다. 저희는 저개발 지역의 빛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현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폐식용유로 훨씬 더 밝게 밝히거나 태양광 같이 외부 연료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그 에너지 시스템을 만들어서 개도국 사업을 하고 있고, 또 지속 가능한 임팩트 사업을 하기 위해서 디자인 조명을 국내 등 선진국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SPC 10주년 축하드립니다. 저는 그 에코맘의 산골 이유식이라고 애기들 이유식을 만들어서 전국으로 유통을 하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도 SPC 10년을 격하게 축하 말씀을 먼저 전하고요. 수퍼비는 지금 탄소 중립 사회를 지향하는 저희 사회가 가져야 되는 순환경제, 그 인프라를 이제 로봇공학 기술과 인공지능 기반으로 만들어서 또 하나의 어떤 대안을 제시하기 위한 어떤 사회적 역할을 좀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소개와 함께 축하 덕담을 들었는데요. 오늘 이 자리에는 정말 어렵게 모신 한 분이 또 계십니다. SK의 최태원 회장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제가 SK를 대표해서 온 것이 아니라 CSES라는 또 연구소입니다. 어떻게 하면 사회적 가치를 좀 더 잘 늘리고 측정할 수 있느냐 하는 재단을 만들었고, 제가 해픈투비 거기 이사장으로 있고, 지금 이 SPC 프로그램이라는 것도 CSES에서 주관하고 또 평가하고 또 새롭게 뭐랄까 학문적으로 또 연구도 해나가는 그 일을 하고 있습니다. 10년이 됐는데요. 진짜 10년이면 강산도 변한다는데 이 아이디어를 처음 냈어 했던 게 다보스 포럼에 가서 제가 맨 처음 냈던 기억이 있는데요. 맨날 돈 버는 거는 평가를 하면서 좋은 일을 하는 거는 그냥 착한 일을 하는 거다, 끝. 그러니까 누가 더 얼만큼 좋은 착한 일을 많이 또 의미 있게 가치 있게 어려운 일들을 정말 했는지에 대해서는 별로 디테일이 없는 거죠. 이 사회적 가치를 만드는 일에는 이제 그 측정 툴이 없다 보니까 이게 지금 내가 잘하고 있는 건지 남에 비해서 더 잘하고 있는 건지 새로운 일은 방법론은 없는 건지 요거를 만들어내기가 상당히 어려운 거죠. 어쨌든 누가 더 이런 걸 더 잘하느냐에 따라서 사회에서도 리워드나 평가를 좀 달리 해줄 수도 있지 않나라는 생각도 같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더 많이 하는 방법을 고안을 하고 그렇게 좋은 일이 많이 늘어나면 이 사회가 우리가 생각하는 사회적 문제들을 실제로 많이 줄여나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가설에서 이것들이 출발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런 아이디어를 제가 제공을 했는데 어쨌든 10주년에 대해서 그동안 많은 일들이 있었고, 그다음에 이런 일들을 같이 해주시는 많은 저희 사회적 기업들한테도 감사의 마음을 전하면서요. 또 애써주신 CSES 연구원들, 또 그 이외에도 SK에서 많은 지원과 얘기를 해주셨던 참여하고 지원했던 분들한테 감사 인사를 전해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프로젝트를 시작했던 10년 전만 하더라도 사회적 가치나 ESG에 대한 개념이 없었습니다. 게다가 사회적 가치를 숫자로 바꾸고 측정한다는 거는 더더욱 쉽지 않은 도전이었는데요. 스스로 자부심을 가져도 충분할 것 같고요. 저희가 첫 순서를 준비했는데요. 바로 해시태그로 알아보는 성공 스토리 보겠습니다. 테이블의 비밀. 정말 비밀스러운 타이틀이 나왔는데요. 테이블의 비밀, 이 타이틀의 주인공은 누구실까요?
저희 코끼리 공장입니다. 네.
네.
장난감을 수리하고 나누는 일은 역시나 저희 회사의 목표이기 때문에 4만 명 정도 되는 아동들이랑 같이 꾸준히 하고 있고요. 오늘 저기 해시태그에 나와 있는 그 테이블의 비밀은 지금 옆에 계신 요 있는 협탁 요 테이블을 한번 봐주시면 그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이게 코끼리 공장이 이제 장난감을 가지고 사업을 하니까 이것도 아마 자세히 보면 장난감으로 만들어진 테이블 같거든요. 맞나요?
네, 역시 눈썰미가 좋으신 것 같습니다.
네, 네.
폐기물로 다 처리되는 장난감들을 저희가 리사이클링해서 만들어낸 테이블입니다.
네, 비밀을 알고 나니까 테이블이 그냥 테이블 같아 보이진 않습니다. 정말 특별해 보이는데 SPC와 함께 9년을 함께 하셨다고 하셨죠.
네, 저희가 창업한 지 한 9년 정도 됐고 SPC가 한 10년 정도 됐으니까 성장한 과정의 시간이 거의 비슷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폐장난감에서 소재도 뽑아내고 이런 업사이클링 제품들도 만들어내는 자원순환 기업이 됐으니까 많은 성장을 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정말 대단한 것 같고요. 김지훈 대표님은 이 성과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나요?
사실 너무 부럽고 현재 벌써 1,400평 규모의 공장도 지으셨다고 들었거든요. 10년 후쯤에는 저희도 이런 영광을 <laughs> 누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좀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으로 넘어가서 다음으로 칭찬할 기업을 한번 보겠습니다.
최태원님, 10포인트 적립되었습니다. 총 적립금 4,100원입니다.
갑자기 이게 무슨 소리죠?
아, 네. 이거는 저희 수퍼빈에서 순환자원을 회수하는 네프론이 감히 회장님에게 페트병을 사면서 드리는 돈을 드리는 소리입니다.
네, 회장님.
아, 지금 제가 버린 게 이게 그러면 쓰레기통이 얘를 먹고서 저한테 포인트를 주는 겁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적립금이 무려 4,100원이 넘습니다.
아, 예. 4,000원 벌었군요, 제가.
네.
감사합니다.
수퍼빈은 쓰레기가 돈이 되고 재활용이 놀이가 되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왔는데, 지금 저희가 창업한 지 8년 좀 안 됐고요. 지금 올해 지난달까지 전국에 한 850대 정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와.
보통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은 한 달에 2, 30만 원, 최근에는 이제 100만 원씩 받아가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와.
그래서 거의 매주에 저희가 약 한 1억 2천 정도씩 실제로 현금을 지급하고 있고요. 1년에 한국인들이 쓰는 플라스틱 사용량이 11kg이 넘는다고 하는데, 이런 부분들을 이제 순환자원화해서 지구를 깨끗하게 만드는데 수퍼빈도 조금씩 도움을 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2019년에는 SPC 기업으로 선정이 되셨죠.
네, 맞습니다.
이 SPC와는 어떤 활동을 하셨나요?
실제로 저희가 이제 초기에는 이런 사업의 인프라를 갖는데 여러 가지 자금의 운용이 어려운 부분이 있었고, 또 시범적인 어떤 도전적인 사업을 해야 되는데 그런 게 투자들한테 투자 유치가 녹록치 않았을 때 이제 SPC에서 주는 인센티브로 저희가 그런 도전적인 사업과 시도를 할 수 있었고, 그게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소셜 임팩트를 만들어낼 수 있고, 실제로 다른 폐기물 업계의 어떤 선례가 될 수 있는 그런 어떤 역할을 저희가 하는데 큰 도움을 받게 됐었습니다.
앞으로의 성장도 더욱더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 기업으로 넘어가 볼게요.
미치면 10배, 미치면 10배, 여기는 어딘가요?
저희 에코맘의 산골 이유식 이야기입니다.
네.
예, 저희 회사는 11년간 농업과 그리고 애기들 이유식 그리고 영유아 식품을 위해서 미쳐 살았습니다. 그래서 저희 직원분들과 열심히 하루하루 노력하다 보니까 한 10배 정도 매출액을 성장을 시켰습니다.
와, 사실은 본인 입으로 내가 미쳤었다라고 얘기하기 참 쉽지 않거든요. 구체적으로 얼마나 미치셨었는지 궁금합니다.
예, 저희가 처음에 창업할 때 3명으로 시작을 했는데요.
네.
지금은 이제 한 80분 정도 같이 지역민들 그리고 청년들하고 함께 하고 있고요. 그리고 SPC에 뽑힌 게 저희가 2015년도인데 당시 매출액이 한 13억 정도 됐었습니다. 2021년에 한 130억으로 10배 정도 성장을 하고 올해는 한 200억 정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훌쩍 뛰었군요. 혹시 이 과정에 있어서 SPC가 마중물 역할도 했나요?
예. 앞서 두 기업 대표님 말씀해 주셨지만 마중물 그 이상의 효과를 저희가 얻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정부 기술과 품질을 인정해주는 브랜드 K에도 선정이 되고 또 말레이시아, 베트남 저희가 100만 불 수출도 하고 유기농 농작물을 키울 수 있는 땅을 저희가 3만 평에서 15만 평까지 확보를 할 수 있는 계기도 됐습니다.
에코맘 산골 이유식은 주변 엄마들 사이에서도 굉장히 유명하고 유명 백화점이나 뭐 대형마트에도 입점이 되어 있더라고요.
역시. 지난 10년간 SPC와 기업들의 성공 뒤에는 많은 어려움과 난관이 있었을 텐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큰 성취를 이뤄낸 우리 모두에게 박수를 한번 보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전히 전 세계 10억 명의 사람들이 빛이 없이 지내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문제를 지난 9년 동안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해왔습니다.
와, 아주 잠깐이었지만 방송 사고 난 줄 알았어요. 예, 정전인가 했는데 잠시나마 이 어둠이 주는 불편함과 어려움을 저희가 경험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가정용 발전기군요, 그러니까.
네, 맞습니다.
네, 전기를 생산하는 발전기인데 그러면 이 feedstock은 뭐를 넣는 거죠?
네. 일단 폐식용유로도 사용할 수 있고요.
네, 폐식용유요. 네.
네네. 그러면 현지에서는 음식을 자주 튀겨 먹기 때문에 폐식용유가 남게 되고 그런 불을 에너지를 만들어서 여기 충전해서 사용하는 그런 제품입니다.
네. 폐식용유 처리도 하고 그거 갖고 전기도 만들고 그래서 어두울 때는 또 불을 켜고 공부도 할 수 있고 이렇다는 얘기군요.
네, 맞습니다. 아, 네, 맞습니다. 네.
어느 나라 어느 정도쯤 지금 보급되거나 움직이는?
저희가 2017년부터 인도네시아에 보급을 시작을 했고요. 지금 최근까지 지금 17,000명의 인도네시아 수혜자들이 현재 이 혜택을 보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최근에는 아주 특별한 사연도 있었잖아요.
아, 네. 올 초에 튀르키예 지진이 났었는데요. 저희가 그 지진 소식을 보고 그동안 SPC나 이런 지원을 받아서 성장해온 만큼 저희가 지진 일어나고 바로 이틀 뒤에 저희가 6년 동안 차근차근 받아왔던 SPC 그 인센티브 전액을 이제 현물로서 그 제작을 제품을 하고 이제 튀르키예에 이제 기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저희가 인센티브를 받은 거를 다시 사회적 생태계에 조금 환원하는 그런 의미를 좀 갖고자 했습니다.
네. 네, 지금 저희가 SPC 참여 기업들의 엄청난 성장 스토리를 듣고 있는데요. 이 모든 것들은 사실 아주 작은 데서 출발을 했습니다. 이게 바로 회장님의 어떤 창의적인 아이디어였다고 들었거든요.
SPC 개념 중에 또 하나가 단순히 측정만 한다는 것뿐이 아니라 측정된 부분을 가능하면 그것이 리워드로 이렇게 돌려볼 수 있을까? 즉 사회적 가치를 창출해도 그게 경제적 가치와 이제 뭐랄까요, 이 순환이 될 수 있는, 돌아갈 수 있는 이런 개념을 좀 만들면 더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 이유라고 생각하는 건 사회적 가치를 만들기 위해서 이걸 하고 있는데, 근데 그렇다고 사회적 기업들이니까 또 경제적 가치에 신경을 안 쓸 수가 없지 않습니까? 사회적 가치를 만드는데 자꾸 limitation이 생기는 거죠. 어느 한계가 자꾸 보일 가능성이 존재를 한다. 그래서 저희가 한번 생각을 해본 거는 사회적 가치를 측정해서 그 부분의 일정 부분을 최소한 이 경제적 가치로 돌려드리면 그만큼 경제적 효과도 생긴 거고 그 돈으로 더 사회적 가치를 늘리는데 계속해서 머리와 이 그 리소스를 쓸 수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한 겁니다.
처음에 이런 일을 시작하실 때 기대하셨던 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게 얼만큼 달성되는지도 궁금합니다.
저희 SK에서 이런 실험을 시작을 하다가 지금은 이제 CSES가 아예 창립돼서 이 실험과 이걸 위한 CSES가 아예 탄생이 된 거죠. 그래서 이제 5년이 됐습니다만은 계속적으로 연구를 해갖고 뭐 우리나라든 또 어떤 나라건 이런 제도를 한번 실제로 실험하는, 받아들여서 정말 시행해보는 그런 일이 생겼으면 하는 것이 제 바람입니다.
그리고 최태영 회장님께서는 그동안 노력해온 SPC 참여 기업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도 준비를 하셨다고 합니다. 바로 이 책인데요. 이제 신간도선대 행복은 뇌 안에 라는 책이고요. 이제 자신에게 공감할 수 있으면 타인에게도 공감할 수 있고 그렇게 되면 세상과 사회를 바꿀 수 있을 거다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는 걸로 알아요. 네, 이 책을 선정하신 <laughs> 이유가 특별히 있으실까요?
다 읽어보셨네요. <laughs> 이 세상의 최종의 목적은 본인이 행복을 느끼면 된다라고 생각하고요. 그 행복은 자기 뇌 안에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가슴 속에 있고 자기 뇌 안에 있다. 이걸 끄집어서 그렇게 행복을 스스로 느끼고 창출하시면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상당히 기쁜 일이 되는 거고, 기쁜 일이 되면은 뭐 남이 뭐라는 문제하고는 별 상관이 없지 않습니까? 내가 좋아서 하는 일이 되는 거니까 그렇게 되는 사회와 얘기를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책은 길지만은 그냥 한번 읽어주시면은 그래도.
네. 네, 감사합니다. 참 위로가 되는 책일 것 같아요. 이 책은 5월 말에서 6월 초에 SPC 참여 기업들에게 전달이 될 예정이니까요. 조금만 더 기다렸다가 재밌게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발달장애인을 위한 공감과 교육을 잘 실천하고 있는 기업도 여기 나와 계시죠. 바로 소소한 소통의 백정현 대표님인데요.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소소한 소통은 어려운 정보를 쉬운 정보로 바꾸는 일을 하고 있고요. 주로 발달장애인 등 정보 약자를 위해서 그런 쉬운 정보를 만드는데, 저희가 만든 쉬운 정보가 눈에 보이지 않다 보니까 이걸 사회적 가치를 어떻게 측정할 수 있을까가 개별 기업으로서 너무 고민됐는데, 이 SPC에 참여하면서 그런 사회적 가치를 측정할 수 있게 되었고, 그리고 저희는 측정 기업으로서 그 측정에 참여하는 인센티브를 받는데 그 금액이 회사 경영에도 굉장히 도움이 되기도 했습니다.
측정 3년 차라고 들었는데 이 측정의 효과가 어떤 게 있으셨어요?
일단 외부적으로는 SPC 측정 기업, 이 사회성과 인센티브에 참여한다는 것만으로도 저희 기업에 대한 이미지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여러 가지 저희의 무형의 가치를 사회적 가치로 이렇게 환산해서 보여주는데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특히 장애 서비스 시장은 굉장히 미개척지기 때문에 이런 어려움들을 SPC 성과 측정을 통해서 잘 해결을 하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다음 기업으로 넘어가서요. 이번에는 창의적이고 열정적인 신입 기업을 대표해서 한 분 나오셨습니다. 바로 돌봄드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돌봄드림 대표 김지훈이고요. 이번에 SPC 신입으로서 이렇게 열정적인 모습을 많이 보여드리고 싶어서 나왔고요. 저희는 이제 인간의 부정적인 감정을 해결할 수 있는 솔루션을 만들고 싶은 멘탈 헬스케어 기업으로 지금 대표적으로 만들고 있는 게 심리적인 안정감을 주는 조끼를 만들고 있습니다. 근데 어떻게 심리적 안정감을 주냐? 공기 압박이라는 방법으로 신체에 공기를 주입해서 쉽게 생각하면 구명조끼를 떠올리실 수도 있는데 이렇게 안아주는 느낌을 통해서 안정감을 주고 있습니다.
네, 심신의 안정을 찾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이거든요. 이게 조끼로 과연 될까? 저희가 정말 궁금합니다. 이거 입어볼 수 있을까요?
네, 지금 한번 바로 입어보시죠.
네, 좋습니다.
이제 안에 이렇게 튜브에 이렇게 손펌프 한번 몇 번 해보시겠어요? 하면 이제 내부에 공기에 바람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발달 장애인을 포함해서 좀 불안해하는 사람들 안아주는 그런 조끼를 만들었고,
어떻게 해서 이런 아이디어를 착상하시게 됐어요?
<laughs> 네. 저희가 이제 좀 불안해, 원래는 발달 장애인들이 좀 힘들어할 때 중량조끼라는 걸 입거든요. 이 중량조끼가 되게 무겁기만 한 조끼라서 이제 성장기 아동의 골격에 무리도 주고 평소에 입을 수가 없는데 이제 원할 때마다 안정감을 줄 수 있게 만들었고, 만들고 나니까 이제 발달 장애뿐만 아니라 실제 필요하신 분들이 되게 많아서 뭐 수면 장애나 불면증 갖고 계신 분들도 효과가 있고.
조금만 잘하시면 저 구명조끼로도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구명조끼로도 <laughs> 활용할 수 있고 실제 따뜻해서 조끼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너무 안 입으면 포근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laughs> 네, 오늘 다양한 기업들이 함께 했는데요. 한 분 한 분 그리고 한 기업마다 모두 세상을 바꾸는 빛과 소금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회장님 마지막으로 덕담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지난 10년 참여기업들의 도전과 성장을 함께 해왔습니다. 동행한 저희 10년 동안 기대했던 꽃이 활짝 피었고 나무가 무럭무럭 많이 자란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앞으로 SPC는 이 꽃 나무가 정부와 기업, 그다음에 비영리단체, 글로벌 조직에서도 활짝 필 수 있도록 더 크고 따뜻한 동반자가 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SPC 10주년 3650일의 꽃이 피다. 10년간 쉼없이 달려온 SPC 참여기업 여러분을 격려하고 축하하는 자리였는데요. 벌써 마쳐야 할 시간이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SPC 참여기업 여러분의 앞날에 행복과 발전이 가득하길 기원하면서 다 같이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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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